네, 소정이네 가족, 오늘은 헝가리에 있는 홀로쾨 마을이라는 곳으로 방문을 했습니다. 홀로쾨 마을이 헝가리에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곳이고요. 십칠 세기, 십팔 세기 헝가리의 전통 가옥 양식을 잘 보여준다고 해서 헝가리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어, 부다페스트에서는 차를 몰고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운전을 하셔야지만 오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마을 자체는 십 분이면 다 돌아보실 수 있는 작은 마을이고요. 어, 당일치기로 오신다면 여기서 마을을 한번 둘러보시고 성을 보실 분들은 성을 보시고 그리고 점심 드시고 그리고 귀가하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일정입니다. 네, 홀로쾨 마을은 한국으로 따지면 안동 하회마을 정도의 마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홀로쾨 마을은 실제로 주인, 주민들도 살고 계신 분이라서 그렇게 시끄럽게 떠들면서 돌아다니기는 좀 힘든 그런 거리입니다. 어, 매년 봄 사순절 지나서, 어, 부활절이 되면은 여기서 물축제가 이루어진다, 물축제도 개최된다고 하니까, 어, 부활절 맞춰서 방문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홀로쾨 전통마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언덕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홀로쾨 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십사 세기에 축조가 되었다고 하는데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성 자체가 나름대로 개보수가 잘 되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와, 이 성이 어른들 입장료가 만 원 정도 하고 아이 입장료가 한 오천 원 정도 했는데요. 올라와서 거리, 어, 경치를 보는 것만으로도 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성 자체는 그렇게 볼게 풍부하지는 않은 편인데, 어, 성에서 내려다보는 경치가 네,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골프장 같아요, 골프장.
골프장?
여기 필드 같아.
네, 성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성 모형과, 어, 성 축조 당시에 쓰였던 자재들과 성에 대한 설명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내부는 상당히 시원한 편입니다. 네, 아마 옛 성주들이나 기사들이 살았던 방인 것 같습니다. 뭐 간이 침대 같은 것들이 놓여져 있고요. 어, 이쪽에서는 경치를 볼 수 있고, 어, 이쪽이 <laughs> 화장실입니다. 네, 그냥 여기서, 어, 일을 보면은 밑으로 그냥 바로 떨어져 버리는 그런 구조입니다. 네, 여기는 옛날로 따지면은 식당 부엌과 같은 곳입니다. 네, 부엌을 지나면은 이렇게, 어, 화덕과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
저 안쪽 공간은 뭐지? 네, 물이 쏟아져서 뭔가를 하는 어떤 도구 같은데요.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성주가 업무를 보거나 회의를 위한 공간으로 사용하던 곳인 것 같습니다. 네, 킵 안에 이렇게 예배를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. 네, 홀로쾨 성 최 어, 고층에 올라와서 송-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어, 이 풍경만 해도 인당 만 원을 낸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